<clears throat> 짠, 짜잔, 좋습니다. 자, 스포츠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죠. 잘 봐. 여기 보세요. 여기 볼게요. 요 내용은 이제 쉬워. 앞에 있는 두 개가 좀 어렵지 여기는 좀 쉬워요. 쉬워요. 짠, 짜잔, 잘 봐. 스포츠는요. 어때요? 사회의 일반적인 문화와 문화에 뭐와 뭐를 모아 norms 뭐예요? 규범과 뭐를요? 가치를 반영한다는 얘기죠. 멋진 말인 것 같아요. 이 말은요. 그러니까 스포츠에 대한 부분들만 나오면은 좀 가슴이 좀 뜨거워지는 그런 부분도 있지 않을까. 남자들 특히 보면은 뭐 이렇게 감동이 오는 부분도 있었고, 너희는 잘 모를 수 있겠지만 김연아 이모가 옛날에 그 밴쿠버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었을 때 이 마지막에 딱 멋있게 딱 하고 이렇게 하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빵 하고 끝났거든. 끝났는데 걔가 이제 한 바퀴 돌면서 애가 우는 거야, 김연아가. 그거 보고 나도 눈물이 나더라고. 너무 감동이었어, 기본적으로. 왜냐면 그런 척박한 어떤 피겨 스케이팅 분야에서 그렇게 잘해준 게 너무 든든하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나중에 선생님이 그 김연아가 그 금메달 땄었던 그 스테디움에 방문했었어요. 너무 그 감동이 있어서. 밴쿠버에 있는 곳이요. 아무튼요. 한 사회의 일반적인 문화의 말 그대로 규범과 가치를 스포츠가 반영한다는 내용이에요. 자, 대부분 세상의 문화에서 보면은 winning and success야. 당연한 거 아니야? 성공, 승리와 성공 자체는요, 너무나 꽤 가치 있는 quality다라는 거죠. 당연한 얘기 아니야? 이겨야 재밌지. 이건 당연한 얘기, 당연한 얘기야. 기본적으로요. 그러니까 스포츠는 뭐가 되는 거야? 특히 excellent example. 그런 그 가치, win at all cost 밑줄 저거 뭐가 되는 거야? 승리 지상주의라는. 즉 스포츠가 뭐가 되는 거야? 승리 지상주의라는 이 철학에 대한 진짜 그 가치에 정말로 잘 보여주는 멋진 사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스포츠가 질 수도 있지. 그렇잖아. 근데 스포츠에서 지잖아. 그럼 기분이 나빠. 기분이 나빠요. 기본적으로요. 아빠들 중에서 골프 좋아하시는 분이 골프 치고 가지고 기분 되게 나쁘신 적이 있었을 거야. 그럼 골프 치고 되게 못 치신 거야. 기본적으로요. 선생님이 되게 그 선생님이 골프를 치는데 나보다 잘 못 쳤던 친구 갑자기 어느 날 너무 잘 쳐가지고 나랑 같이 경기하는데 내가 졌어. 그날 기분이 되게 나쁘다. 짜증이 나 그냥. 또 이런 것도 있어. 스스로 되게 반성을 해. 아, 나는 안 되는구나. 뭐 이런 식의 이야기. 말도 안 되는 거죠. 뭐가 되는 거야? 그래서 승리 지상주의에 대한 철학에 대한 부분들로 봤었을 때는 스포츠가 정말로 아, 그런 모습을 잘 반영되고 있지 않을까. 승리 지상주의. 승리를 못했어? 그럼 기분 나쁜 거니까. 그 포인트는요. 잘 봐. 이러한 prevailing attitude야. 이런 만연한 자세들. 정말 승리 지상주의의 그런 철학 자체가 이렇게 만연한 그런 어떤 attitude는요. 여기서 얘기한 엘리트 지상주의.
Sexism, racism, nationalism, 또 뭐야? 극한 경쟁, 약물 남용까지 기본적으로요. 그러다 보니까 도박에 대한 부분들도 있을 수가 있고요. 즉 뭐야? 많은, 아주 많은 다른 일탈 행동들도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까지 왔을 때 스포츠는 다 사라져야 되는 거네. 그렇잖아. 그걸 말하는 거야? 절대 그걸 말하는 건 아니죠. 자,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면은 잘 봐. 스포츠에 대한 진정한 spirit은요. 실제로요. 어때요? 그 자체에서 또한 드러난다는 거죠. 그럼 너희가 생각하는 스포츠의 가치, 걔는 뭔데? 잘 봐. Cooperation, teamwork, fair play, sportsmanship, hard work, dedication, reaching to achieve personal excellence, obedience to the rules, commitment and loyalty are also revered value of society. 야, 봐봐. 이런 등등등등 스포츠가 주는 여러 가지 어떤 장점들이 있어요. 있어요. 그리고 나서 뭐가 되는 거야? 그런 어떤 commitment랑 loyalty까지요. 충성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사회에 정말 뭐야? 존경받을 수 있는 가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스포츠가 가치가 없다라는 내용은 절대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내용이었던 거죠. 이 포인트는요. 자, 그러니까 스포츠를 사랑해야 돼, 사랑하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바로 뭐가 된 거야? 사람들이 스포츠를 아주 많이 사랑하는 그런 어떤 가장 주요한 이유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요 포인트는요. 오케이, 좋아요. 잘 봐. 물론 자, sensationalized by the mass media입니다. 이 매스미디어에 의해서 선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어떤 부정적인 어떤 스포츠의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이 방송되고 보여줄 수 있지. 특히 어디에 있는, 여기 나와 있는 소셜 미디어 쪽에서 있는. 그쵸? 이건 있어요. 이걸 부인할 수 있는 건 아니야. 이건 존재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니까. 오케이. 하지만 실제 뭐가 되는 거야? 그냥 많은 게 아니라 far more positive sports related stories야. 너무나 많은 스포츠와 관계된 긍정적인 이야기들이 있고 그것에 의해서 정당화될 수 있다는 거야. 뭘 정당화할 수 있는데? 내가 좋아하는 팀을 지지하고 내가 좋아하는 운동선수를 지지하는 것이 뭐가 되는 거야? 그런 노력의 낭비는 아니다라는 그런 포인트를 보여주고 있는 좀 감동적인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알아두시기를 부탁의 말씀을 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저기 지금 혹시 배터리가 없어서 꺼지면은 아, 녹화한 게 너무 아깝잖아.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짠 짜잔. 녹화 잘 되고 있나? 배터리가 내 얼굴이 보였어. 충전기가 어디에 있나?
자, 혹시 요거 하다가 내가 앞에 배터리 확인하려고 이렇게 딱 했는데 화면이 확 뒤집어서 내 얼굴이 이렇게 크게 나온 거야. 혹시 동영상 보다가 갑자기 내 얼굴이 이렇게 보다가 갑자기 확 팝업되더라도 놀라지 마시기를 부탁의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거 할게요. 자, 집중, 집중, 집중. 자, 요거 하나 하고 수업 마쳐드릴게요.
채점.
좀 이따 끝나고 눌러드릴게요. 요거 하고 다 못 푼 친구들도 있으니까. 자, 갑니다. 마지막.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5개 정도 나갈 수 있겠더라고. 문제 풀면서.
너무 너무 많아.
뭐라고요? 아니, 할 수 있어요. 한 번 했었던 거잖아요. 빨리 끝나고 한 네 번째까지 나가야지. 왜냐면 다음 주, 이번 주 금요일 날은 토플도, 그 토플 리딩도 해야 되고. 그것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토요일이죠. 그 다음에 다음 주는 그 이제 빨리 그것도 해야 되는데, 동물농장. 동물농장. <clears throat> 갑니다. 자, tourism이야, tourism. Tourism. Demonstration effect를 뭐라고 얘기할까? 과시효과?
12, 12, 12.
어, 그래요. 오케이. 전시효과.
음식.
전시효과. 그러니까 보여주는 효과지. 보면. 이 포인트는요. 누구에게 얘기하냐? Local resident야. 누굴 얘기하는 거야?
지역.
자, 지역 주민, 거주민이라고 얘기할게요. 이 거주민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야. 잊지 마세요. 자, 그 visiting tourist의 어떤 스타일과 그런 방식들을 채택하는 그런 어떤 지역 거주민들을 언급하고 있는 거죠. 이런 거야. 누군가가 너무 잘 사는 모습 보면 나도 잘 살아야지 하고 되게 노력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것들을 노린 거야. 기본적으로요. 포기할 수 있겠지. 근데 그 사람 보면서 나도 최선을 다해야 돼. 나도 저렇게 돼볼 수 있어. 라는 노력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포인트라 볼 수 있는 거지. 지원이 멍 때리고 있는 거 아니죠? 그래, 오케이. 좋아요. 갑니다. 이런 어떤 지역 거주민들, 걔네들은 드디어 알게 됐는데 뭘 알고 있냐? 짠 짜잔! 그런 어떤 값비싼 뛰어난 어떤 소지품들, 누구의? 그 visitors의 정말로 값비싼 소지품들, 그런 어떤 물건들이야. 그 물건들에 대한 것들을 notice하게 되고 또 뭐가 되는 거야? 나도 똑같은 거 갖고 싶은데 라는 거 아니겠어요? 기본적으로요. 내가 시계가 있어. 너무나 좋은 시계야. 그거 보면서 내 친구가 아, 나도 저걸 좀 갖고 다니고 싶은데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한다든가. 기본적으로요. 다 같을 수 있겠지. 이 포인트는요. 짠 짜잔! 자, 여기서 얘기한 이 demonstration effect에 대한 긍정적인 효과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여기 있는 지역 거주민들에게 better work, 더 열심히 일해, 더 열심히 일해, 더 잘 일해. 그 다음 뭐야? productivity, 더욱더 생산성을 만들어. 그렇게 encourage 하고 있는 거야.
특히 어떤 나라를 얘기하는 거야? 개발도상국을 얘기해요. 우리 지금 베트남 하노이에 살고 있잖아. 베트남 하노이에 있는 이 개발도상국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말 그대로 그들에게 보여주는 모습을 통해서 아, 여기 살고 있는 이 거주민들이 아, 나도 저렇게 살고 싶은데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되겠구나. 더 열심히 생산성을 내야 되겠구나. 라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한 거야. 그렇게 말 그대로 encourage 하고 있는 거야. 특히 아까 이야기한 대로 in developing countries입니다. 거기서 얘기하는 호스트, 이 거주민들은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동기부여를 해서 더 잘 수행하려고 하겠죠. 일이든 뭐든지 간에 동기부여를 받고 더 열심히 수행하려고 하는 거야. 그 이유가 뭔데? 짠, 짜잔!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tourist에서요. 그런 어떤 삶의 기준, 표준이 되는 것들을 보고 그런 것들 보면서 they wanna follow야. 나도 그걸 따르고 싶어요. 라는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것에 의해서 동기부여가 되고 더 잘 무엇이든지 간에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좋은 이야기죠. 잊지 마세요. However, 그러나 문제가 있죠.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야? 그런 expensive cameras, 또 watches, 그런 tourist들이 갖고 다니는 그런 어떤 비싼 카메라, 그런 비싼 시계들은요. 짠, 짜잔! 자, admiration, 그다음 motivation to work harder. 맞아, 이건 맞아. 어쩌면 admiration 뭐가 될지 막 이렇게 정말 막 그렇게 칭찬하고 막 정말 존중하고 심지어 동기부여해서 내가 더욱더 열심히 일하게 만드는 그런 어떤 주제가 되는 건 맞아. 뿐만 아니라 뭐가 될 수 있어요? Anger and even threat야. 뭐가 될 수 있어? 화의 원인, 즉 빡침의 원인. 심지어 뭐야? 위협이 될 수도 있다는 거지. 잘 살아? 걔가 돈이 많아? 싫은 거야. 그럼 위협할 수도 있고 심지어 사건 사고도 나타날 수도 있고 충분히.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내가 이재용처럼 될 수 있을까? 그건 아니잖아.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빌 게이츠가 될 수 있을까? 그건 아니잖아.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에이, 짜증나! 다 망해버려! 심지어 이 나쁜 놈들! 이런 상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지. 요 포인트. 이해했어요? 자, 계속 갑니다. 그래서요. 짠, 짜잔. 자, 이런 demonstration effect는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Disruptive 밑줄 뭐가 되는 거야? 분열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거주민들 뭐가 되는 거야? Resentful of visitors야. 그런 어떤 방문객들에게 뭐야? 분개하게 되는 거야. 왜? 그러한 상품들을 얻을 수가 없으니까. 그들에게 그런 어떤 관광객에 의해서 보여주는 그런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내가 이룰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거주민의 사회에 그런 어떤 노출, tourist의 상품과 삶의 그런 어떤 방식들의 노출, 어디에서요? 이 거주민 사회에서 관광객들의 상품과 그들의 삶의 어떤 그런 어떤 모습들을 노출시키는 것은요. 자, 호스트들에게 뭐야? 불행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고, 자, 밑줄 별표 하나. 그들이 이전에 뭐가 되는 거야? 정말 뭐야? 만족했었던 것들에 대해서 뭐가 되는 거야? 이제는 뭐가 되는 거야? 불행하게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요 포인트. 내가 저번에 이거 하다가 얘기한 얘기인데 다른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었고, 선생님이 졸리비를 선생님이 그 필리핀 살았었을 때 졸리비를 한번 갔었는데 음식이 맛이 없더라고. 그래서 음식이 맛이 없다라고 내가 투덜거렸더니 그 필리핀 선생님이 그러는 거야. 노동자들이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이 30만 원 정도밖에 안 되고 그 30만 원을 내가 집에 가져왔었을 때 가족들 모두가 그 아빠의 월급날을 기다린다는 거야. 그럼 그 월급날 그들이 가는 데가 어디야? 바로 졸리비인 거야. 실제로요. 그럼 그렇게 미안한 얘기지만 졸리비에서 먹었던 한 달에 한 번 먹을 수 있는 그 음식이 가장 귀하게 느꼈었던 사람들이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한테 졸리비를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고 하길래 내가 되게 미안했었어요. 실제로요. <clears throat> 잘 봐. 뭐 조금 미안한 얘기지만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던 가정에 어떤 한 명이 좀 미안한 얘기지만 재벌집 남자를 만나서 결혼했어요. 결혼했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말 그대로 마음껏 정말로 좋은 음식들 막 졸리비만 먹다가 한 달에 한 번 그것도 힘들게 먹다가 갑자기 너무나 부자와 결혼해서 그들의 그 여자의 삶이 달라졌어. 막 되게 막 소고기 먹고 되게 호텔에서 뷔페 먹고 되게 좋은 음식만 먹었던 거야. 실제로요. 그러다가 갑자기 좀 미안한 얘기지만 그 여성의 그런 삶이 조금 어긋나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갔었을 때 과연 그 여성은 과거에 그렇게 맛있게 먹었던 졸리비가 맛있을까? 어때요? 어때요?
맛있겠죠.
맛있어요?
네.
수업에 지원아, 맛있을까?
쉽지 않다.
오, 맛있대. 내 얘기 안 듣고 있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나영아, 맛있을까? 맛이 없지요. 가난했을 때 먹었었던 음식이 이제 어느 정도 삶의 여유가 됐었던 부분에서 맛있을까?
맛만 따지시.
마찬가지야. 그들이 실제로 뭐야 감사하게 여겼고 되게 고마웠었던 부분들, 정말로 만족했었던 그런 많은 부분들이 그 사람들을 보면서 tourist를 보면서 아, 이제는 뭐야 비교하기 시작한 순간 내 인생은 이제 좀 뭐야 불행해지는 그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demonstration effect는요, 짠짜잔 여기서 얘기한 질투, 분개, 심지어 뭐가 되는 거야? 이런 어떤 tourist에 대한 혐오감도 그런 어떤 그 개발도상국에 있는 그런 거주민 사회에서 그런 어떤 개발도상국에서 주를 이루는 그런 나라들 사이에서는 발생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가 언제야? 여기는 거주민들이 뭐가 되는 거야? 그들은 어때요? tourist만큼 부유하게 될 수 없다라고 생각했었을 때, 그걸 받아들였었을 때, 또 한 가지 같은 삶의 기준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받아들였었을 때, 그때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포인트였던 거죠.
무슨 말 이해했어요? 좋아요. 자, 오늘 유튜브 강의 여기까지요. 이거 마지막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호규쌤이었습니다.
이제 Happy virus.
뭐 이런 것들. 아무튼요. 그래, 멋있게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다음 시간까지요. 그래서 좋아요. 자, 저 여기까지 할게요. 자, 단어 시험 보고 집에 갑니다.